응.
마음에 들어.
푸딩.
왜냐면 가을이니까. 생, 생각보단 금방 나왔네요.
응.
그래, 왠지 될것 같아. 뛰었는데 버스가 바로 앞, 바로 앞에서 갔어. 오늘 덥다. 기운이 빨리 나와. 행궁동에 내렸는데 연아가 아직 안 왔어요. 저 안연아 치마 입은 거 처음 봐요. 아, 깜짝아. 롱치마. 맞아. 근데 식당이 험해.
그니까.
번호 입력해야 되나 본데?
근데 막, 막 들어갔으면은, 두 번째 있다가
아닌가? 아직 오픈을 안 한 건가? 아닌데?
나도 대기 걸었네.
그냥
아, 이거, 난 사람들이 대
다행히 대기가 없었어요. 나 이거.
일단 이거 먹을 거니까.
이게 먼저 나왔어요. 근데 비주얼이 괜찮다. 마음에 들어.
응.
마음에 들어. 얘는 먹고 밥을 비벼 먹으래요.
맛있겠다. 와사비 많이 넣어도 되겠는데?
응.
근데 묵은지 맛이 좀 약하지 않아?
고추장이 세서 그런 거.
그런가?
짠.
이건 뭐지?
모르는 술. 뭐야?
음, 무슨 맛이 나? 그냥 술 맛인가?
맛있는 맛나?
뭔지 알겠어?
근데 향 난다.
그니까.
나 프라이머시야. 찍으려 했는데 밥을 넣었어. <laughs>
짠. 밥이 식었어.
괜찮아. 뜨거우면 혀대요. 근데 이만큼만 넣으면 짠 거 아니야?
그러게.
다 넣고 남기자.
그러니까 이만큼을 줬겠지?
그러, 그러지 않을까? 나 맨날 마제소바 먹으면은 밥 먹어, 밥 비비고 싶은 게 소원이었거든?
응.
근데 맨날 마제소바를 끝까지 못 먹어가지고 한 번도 살면서 <laughs> 비벼본 적이 없어. 나 약간 내 삶의 소원 중에 하나였는데, 마제소바 밥 비벼보기. 맨날 밥 비비면 맛있어요 이러는데 비빌 배를 주지 않아.
완벽하군. 화면 보고 떠볼게. 짠. 다 먹었고요. 카페는 바로 앞에 있는 요걸로 갑시다. 좋습니다. 들어갔어요. <laughs> 고양이 집. 여기는 일 층. 여기만에 앉으면 어디 앉고 싶은데? 난 바로 저 자리.
어디든 상관없지. 아니, 뭐 거기.
이거 저기 일 호점도 있잖아. 그리고 이거 원래 연남동에 있어. 우리 일찍 와서 우리밖에 없다. 우리 앉고 싶은 자리 아무데나 앉으면 돼.
그니까.
응.
아, 우리 디저트도 먹을까?
이거 세 개 중에 하나 먹으면 안 돼?
좋아.
뭐가 땡겨?
바나나랑 무화과랑 밤인가?
응, 바나나, 무화과, 밤. 나는 뭔가 이거 두 개 중에.
나도 그 두 개. <laughs> 나도 그 두 개 중.
그치? 뭔가 얘는 핫라이프고 얘는 가을이라 좋아.
맞아. 오, 생딸기 초코 밀크래.
다양하네.
괜찮아. 대충 무슨 의미인지 알아.
되게 깔끔하게 잘 꾸며놨다.
난 그거 같다.
카라멜.
도쿄에 있는 넘버런인가?
아, 나 그거 궁금했는데.
그거 먹어봤어. 맛있더라.
맛있어? 사람이 올라가 있었어요. 귀엽잖아. 다들 밥 먹으러 가서 카페에 저희밖에 없어요.
왜냐면 어디로 갈 시간에
밥을 일찍 먹어서. 여기 새로 생긴 카페예요. 제가 고른 건요, 오트라떼, 오트라떼랑요, 밤.
푸딩.
왜냐면 가을이니까.
가을이니까.
하나씩 빼고요. 하나가 빼고요. 맛있을 것 같아, 이거.
그니까.
예뻐.
응? <laughs>
<laughs> 안에 내용물은 잘 몰라요.
개츠비야?
<laughs>
시원한 음료를 마시니 살 것 같군요.
그러니까 시원한 건 역시 필수야. <laughs> 이 빛 받고 있어.
<laughs> 뭐 게시 받은 거 아니야?
잘 저어서요. 라떼 맛있다. 나도. 맛있어?
응?
<clears throat> 음, 밑에 밥맛 난다. 여기 디저트 괜찮다. 밤 씹혀서 좋아.
밤 씹었어? 난 아직 안 씹었는데.
음, <laughs> 밑에 있는데.
<laughs> 어, 그렇네.
오, 거기 있는 거 같아.
됐다.
좋아. 밤을 씹어야 돼. 밤 맛있지?
음.
뭔가 이번 주가 가을 즐기기 마지막 같아.
음. 조명 필요해?
사실 이게 최고인데. 빛 이렇게 들어오는 게.
너 그쪽이 어두워서 그런가?
빛이 없어서.
내 빛 준다니까?
하지만 괜찮아.
<laughs> 이게 조명 있고, 아, 없고, 있고. <laughs>
여기랑 여기랑 여기.
원래 다들 유튜버들 이렇게 조명하고 사는 거 아니야?
이 빛이 아니지 않아?
<laughs> 약간 좀 주황 인간으로 사는 거지.
그치. 오늘 이 그 갈색이거든.
그래.
눈도 오늘 갈색했고 볼터치도 이색하고.
그럼 약간 주황색 필터 씌웠다 생각하고.
응, 뭔가 약간 주황이야.
<laughs>
왜냐면 가을이거든. 이건 좀 더 깔끔한 빛이다. 이게 낫겠다. 그러니까 빛 다시 일로 와.
우리 다시 빛이 어디다 실러.
다시 디저트를 비춰. <laughs> 디저트.
디저트. 우리가 먹은 디저트.
그니까. 근데 그거 떠먹는 파이도 맛있겠다.
응.
뭔가 이거 먹어보니까 걔도 괜찮을 것 같아.
왜? 이거, 이거 반 이렇게 해가지고. 짠! 이거 하면 내 다 무너뜨리고. 여기, 여기 금가루 있다. 봤어?
어디? 응, 여기 위에.
여기.
보셨나요?
우리 금 먹는 사람들이야. <laughs> 금.
응, 내 숟가락 더럽잖아.
어, 내 숟가락.
다 묵었어. 여기에 있었다는 거였군. 카페에 사람이 많아서 나왔어요. 새로운 데를 찾아야 돼요.
아, 여기가.
가을 나무들, 가을 즐기기.
아, 근데 뭔가, 뭔가 이렇게 물들어 있을 때 행궁동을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.
그치? 나도 가을에 좀 오랜만에 오는 느낌. 이거 저 공사 끝난 거 지금 알았어요. 저 안에 들어간 지는 진짜 오래됐어.
아, 누가 땅 따먹기 했다.
우와! 어, 날씨가 좀 안 좋긴 한데. <laughs>
갑자기 급 흐려지긴 했는데.
그니까. 카페에 있다가 사람이 많아서 밖으로 나와서 냅다 앉았어요. 히.
응.
여기서 놀다가 쉬다가 또 미래는 미래의 생각을 할 거예요. 알았죠?
네.
이 비가 많이 오거든요? 그래서 어디 가야겠어요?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요.
아까까지 그냥 좀 맞아줄 만했는데.
음.
<laughs>
그래서 좀 이 정도? 괜찮지? 이러다가 소리가 너무 커.
지금은 어, 어 이거 좀 아닌데.
<laughs> 이건 안 돼. 피신 왔어요. <laughs> 비가 생각보다 그칠 줄 알았는데 안 그쳐요. 술 먹으러 갈래요.
좋아.
원래는 카페 가려다가
여기는 카페 선택받지 못해.
맞아. 그냥 술 먹으러 갈 거예요. 어? 너 고등어 봉투밥 좋아해?
어.
그거 먹으러 갈래. 비가 생각보다 그칠 줄 알았는데 안 그쳐요. 열심히 성곽을 걸어서 술집을 갈 거예요. 고등어 봉초밥을 먹으러.
맞아. 그냥 건너도 되나 고민하고 있었어.
요즘 행궁 맨날 전체적으로 다 공사해가지고. 어차피 근데 길 걷는 다음에 내려가야 돼.
어, 비가 다시 많이 오는 것 같다.
안 돼! 이거. 자리가 있을까? 이야.
고등어 봉초밥이랑
음.
짠.
아, 나 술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
나는
생, 생각보단 금방 나왔네요.
음
고등어 봉초밥이랑 야끼소바랑 하이볼.
아니 터트려.
그리고 계란은 터트리래. 아이, 화면 보고 하니까 안 섞이잖아. 내 젓가락.
야키소바 한번 먹어보겠어요.
저도요. 야끼소바. 야끼소바는 별론데? 나 진짜 오사카에서 먹은 야, 야끼소바랑 오코노미야끼가 너무 맛있는데 가게를 모르겠어. 너무 슬퍼.
나 내가 먹은 데도 맛있는데.
나 후쿠오카에서 먹은 건 맛이 없었어.
근데 언니가 그냥 그거는 원래 오코노미야키랑 야키소바
원래 히로시마인가? 거기 거랑.
맞아.
아, 부러졌잖아. 짠. 나도 서울. 약간 요 정도야.
음.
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. 역시 이게 행궁동의 한계야. 난 행궁동은 아무리 노력해도 서울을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해요.
아니야. 근데 나 인계동에서 먹은 데가 더 맛있어.
소템? 그래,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내가 인계동 안 가서.
나도.
안주가 이렇게 많은데 술이 한 잔씩만 더 먹고 싶거든요? 근데 우리를 절대 안 봐주셔서 못 시키고 있어요.
딱 한 잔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딱 한 잔만 더. 많은 걸 바라지도 않는데 눈을 절대 안 마주쳐 주세요. 추가 주문이 어렵다는 게 술도 어렵다는 거였는지. 딱 한 잔만 주시면 되는데 어렵습니다. 안주가 아직 이렇게 많은데. 어렵게 얻었어요.
오, 오이야?
짠.
오이네.
오이라고? 어머, 그렇구나. 먹어보겠어. 되게 깔끔한 맛이다? 근데 여기는 술 맛이 약하긴 해. 근데 진짜 깔끔한 맛 나. 그치, 그치?
음.
되게 깔끔한 맛이네요. 깔끔한.
오이 싫어하는 사람은 안 마실 듯. 생각보다 괜찮은데?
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비 와가지고 앞머리 봐. 앞머리가 이래서 그런지 술 먹어서 그런지 약간, 약간 얼굴이 좀 취해 보이냐? 취하진 않았는데 취해 보여.
이쪽 눈만 충혈됐어. 다 먹고 나왔어요. 나와도 비가 와요.
진짜 여덟 시까지 올 생각인 건가?
역시 아이폰은 맨날 틀리는구만. 분명히 아이폰이 다섯 시까지 했는데. 바보 아이폰.
전종. <laughs> 어, 뭐야?
우와.
왜 이렇게 비싸? 내가 일본에서 갔을 때 사백 엔이었어.
너무 차이 나는데?
나 한연아.
냅다 시작할게. 아, 그냥 자동이네? 뭐야?
이건가 봐.
아, 이걸 원하셨는데 이게 나오셨대요.
아, 이, 아, 다 나쁘지 않은데 제 최애는
근데 너 의외로 이거 많은 것 같아.
아, 이게 맨날 나와.
맨날, 그러니까 맨날 얘 갖고 있어.
나
제시도를 사신다고 하네요. 네? 어! 두 번 만에 성공하셨는데요? 오! 대박.
이거 불도 들어와.
우와!
대박이지.
이따 켜서 보여줘.
이따 어디 들어가가지고 해볼까?
그니까, 나 이따 보여줘.
조립하자.
우와, 대박. 바로 get하셨네요? 원하는 걸?
그럼 한 번 더 하면 이거 나올까?
<laughs> 이거 나오는 거야? 아, 근데 왠지 그럴 것 같아.
그치, 이만 원 소비했는데
아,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진짜 비싸다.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이게 좋다.
한 번만 더 할게.
아, 진짜? 딱 세 개인데 세 개 다 가지면 대박이긴 하다.
네, 네. 마지막. 나 중복 나오면 그만둘게.
어, <laughs> 당신의 한 번의 선택을 응원합니다.
삼만 원은 조금 크다나?
와, 진짜 대박이다. 어, 될 것 같아. 왠지 될 것 같아. 될 것 같아. 어, 될 것 같다 했잖아. 그래, 왠지 될 것 같았어. <laughs> 다 뽑았다, 한 번에. 어.
내가 이거 팔월 달부터 찾았거든. 도쿄에서도 이걸 봤는데 없었단 말이야.
인기 많은가 보네? 대박.
내가 여기서
우와. 운명이다.
지나가면서 가차를 발견하길 잘했어.
우와. 그니까, 운이 좋았다. 어때, 하나도 안 그래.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. 여기 맨날 궁금했던 건데 한 잔만 먹어봐야지. 칵테일은 안주가 필요 없어가지고. 이거 궁금했던 건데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상장이 많으니까 맛있지 않을까?
맹신자야? 사람 많은 것 같은데?
그건 맛있나 보다. 아싸.
우리 자리 없는 거 아니야?
두 명 정도 있지 않을까?
안 쓰는 대신에.
만석이라 여기 들어가 있으래요.
그러니까 이거 맞나?
<laughs> 뭔가 서리만 된 것 같아. 어, 우리 저거나 보고 있을까? <laughs> 물도 많아. <laughs> 다가도 있어.
아, 이거 좀 웃긴다.
그니까.
이게 맞아?
우리 이거 보다가 전화 오면 후다닥 뛰어 올라가는 거. 생각보다 위에 분위기가 와글와글 복작복작 이런 분위기여서 나 완전 조용해서 혼자 혼술하고 이런 분위기 생각했는데
맞아, 나 완전 쫄. 음, 맞아. 나 그래서 완전 쫄면서 문 열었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와글와글와글 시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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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나도 생각보다 아니었어. 그니까 어렵지 않은 분위기인가 봐. 오.
그냥 그냥 꽂으면 되는 건가?
어, 조립은 쉽네.
아, 이걸 먼저 꽂았어야 됐나 봐.
귀여운 집에 가시네.
아, 불 켜지는 게 아닌가?
세 개 다 뽑길 잘했어요. 저기서 이만 이천 원이에요.
그니까.
핑크도 조립해줘.
아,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올라오래? 전화 받고 다시 왔어요. 들어간다요. 넘겨보겠어. 이거랑 이거. 어, 얜 금방 조립함.
너무 안 밝겠지?
귀여워. 켜주세요. 응. 이걸 나살 풀어서 그걸 해야 되는 건가? 안 돼, 나 보고 싶은데.
거짓말!
안 돼!
거짓말!
안 돼!
그런 말은 없었는데.
먹어볼래? 짠.
맛있어. 나도 먹어보고. 아니, 그러니까 상 시간 그냥 안 보내고 조용히 지내려고.
안.
이게 확실히 달달해.
응, 달달하다. 얘는 조금 더 깔끔하다.
달달해서 맛있다.
생각보다 맛있는데? 아이고, 살아오.
그건 어쩔 수 없어.
잘라버릴 거야.
아니 그때도 그거 그
귀엽게 잘 자르셨다. 이거 한 잔에 찍어서.
그걸로 된 건 아니야. <laughs> 그걸로 된 건 아니야.
술을 다 먹었고요. 앞머리 이 상태로 집에 갈 거예요. 입술이 없지만 바르지 않겠어.